월세 꼬박꼬박 들어오고 있고, 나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그냥 헤엄도 칠 수 있고, 상어 없으니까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<clears throat> 여자친구가 없네. 안 되겠다. 날이 밝았어. 아직 아니, 나 밤새 게임한 줄 알았음. 자, 어디다 잘 짓는, 아, 폭풍 오고 간다. 아, 여기 있다 보니까 감각이 없음. 일하는데 옆에는 저걸 두는 게 아니야. 침대는 자연 친화적인 공간에. 여기, 여기, 여기 딱 음식점. 딱 누워! 아, 낮엔 잘 수 없다고? 뭐 그런 게 어딨어. 졸림 자는 거지. 아니, 졸림 자는 거지. 낮에 잘 수 없는 게 어딨음! 아니, 저기 그런 게 어딨음! 아니, 저기요! 특수들은 그런 거 없다고! 여러분, 혼내주셈! 특수들은 그런 거 없잖아. 졸림 자는 거잖아. 아, 폭풍우가 몰아친다. 배를 좀 더 튼튼하게, 이거 강철로 못 만든다. 강철. 거북선 만들자. 거북선. 자, 세금 어차피 들어올 거니까 낚시나고 있을까? 뭐야. 탈라피아. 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봐. 새소리 들렸다. 허이짜! 아, 내 물고기. 아, 저걸 놓치다니. 아, 속상해. 아, 새를 놓치다니. 요새 치킨값이 금값인데 배달료도 받고. 야, 너 어디서, 야! 친구 데리고 왔냐? 눈깔이! 아, 창이 없다! 허이, 허이! 연습, 연습. 숙련도 올리기. 창 찌르기 숙련도 올리기. 어떻게 버려, 이거를? 우리 또, 아무리 장사 잘 안 되고 그래도, 입세자 보호해줘야지. 예. 입세자 보호해줘야 또 여기서 맘 놓고 장사하지. 통도 걸렸네. 아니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이거 뭔데? 닷. 닷 하나 만들어내. 닷. 앵커. 왜, 이거 왜 못 찍어? 왜 못 지워? 여기, 여기. 아! 아, 땅이 넓어지니까 되게 행복하다. 그지? 처음 할 때는 되게 조금 했는데. 초병. 아, 뭐야. 초병 한번 써볼까? 뭔지 몰라도. 아, 이렇게 하자. 침대 위에 아로마 오일을, 아로마초를 올려놓는 거야. 그러면 잠이 잘 오겠지? 아, 네. 아, 뭐야. 여기다가 초가 있어. 이거를 갖고. 그래, 향초, 향초. 좋았다, 좋았다. 좋았다, 향초. 아, 좋았다. 연속! 아, 또 실패. 아, 되게 날쌔네. 너 또 네 친구처럼 되고 싶어? 쑤시기!
소주병 같은데.
예? 아니에요, 향초. 술도 한잔 할 수 있지 뭐, 왜. 이 집 장사 6개, 2개. 아하, 분발해야겠음. 잘 되는 집에는 제가 좀 특혜를 드림. 되게 넉넉, 되게 부유해. 사람이 되게 부유해진 느낌이야. 아이, 왜지? 저기다, 저기다. 돛 하나 만들까? 돛? 돛 만들자, 돛. 돛을 여기다 짓는 거임, 끝자락에다가. 돛. 어떻게 하냐, 근데 이걸? 어쩌라는 거야, 이 돛은? 돛 괜히 지었나? 쓸지도 모르는 거? 뭔가 근데 돛이 있으니까 배 같다, 에? 아, 너무 좋다. 이럴 때, 아, 자라고? 아, 그래, 한번 자볼까? 그래, 한번 자자. 아, 잠을 자고 일어났더니 배가 새가 있음. 헐짜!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는 새가 감자를 먹는다.
약간 병어 들고 있는 게, 아, 여기 배고프면 먹을 수 있구나. 난로 한번 회 먹자. 병어회, 병어회. 왔다. 아, 물고기는 회로도 먹어도 되잖아. 아, 또 쓸쓸하다. 와. 장사 좀 되시나봐. 이거, 아, 일 거들어 다니는 것도 일일세. 와, 포획급은 손톱 들어가는구나. 이거 몰랐네. 아, 손톱 좀 비싼데. <laughs> 왕따봉. 섬이다! 섬을 발견했다! 이번엔! 아우! 왜 못 잡지? 아까 어떻게 잡았지? 아, 아까 어떻게 잡았지? 여기다가 닷을 세우고 천천히 생각하자. 와, 밑에 이쁜 거 봐. 와. 여기다가 2층을 만들어. 스테어. 사다리? 사다리? 잠깐만. 빠세! 아, 또 실패! 올라가. 허이짜! 아, 잠깐만. 야. 어떻게 해야 되지? 사다리를 연결해야 되나?
여러분 철수형이 캠 끄면 1분도 못 참고 켜달라 하잖아요.
어떻게 해야 되지?
그게 다 철수형이 잘생겨서 그런 거 아닌가요? 철면수심 잘생겼다.
아! 아우! 새끼 까불어. 어딨어? 또 어딨어? 일로와. 아우! 새끼 일로와.
일로와. Are you ready? 아우! 일로와, 일로와. 상어 일로와. Come on! 야! 일로와, 일로와. 너 오늘 상어회다. 아우! 아, 약간 똑같이 말했다. 좀 위험하다. 오케이, 이 정도. 나 이제 얕보지 못할 것이여. 이제 넌 날 얕보지 못할 것이다. 함부로 까불지 마라. 메기. 오! 뭐야, 뭐야, 뭐야! 잠깐만! 메기가 너 왜 안 맞아? 아, 진짜? 너. 아, 왜 저것도 못 맞추니? 야, 상어 일로 와봐. 아, 상어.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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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메기. 그러면 연구소 옆에 탁자를 하나 만들고 달력. 아닌데? 달력이 안 되지? 모르겠네. 아, 벽걸이라고? 아, 벽걸이 달력이야? 여기? 사다리인데. 여기? 일단 밥을 먹자. 뭐야, 너 언제 왔니? 일단 나는 좀 안정됐어. 안정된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. 상어 어딨어, 상어. 어이, 상어. 엄마! 엄마, 깜짝이야. 아, 미안. 미안하다, 형이. 너무 잘못했다. 내가 너무 자신감이 많았나봐. 아, 이 지역 떠나야겠다. 미안하다. 다 끄르고 항해를 시작하자. 먼 바다로 나가자. 일단 잘까? 아, 상어 안 죽었네. 나 자자.
자고 일어났는데 고자리임. 나 목이 마르니까 일어나서 물 한 잔 건강에 좋죠. 그리고 지금 배가 고프니까 아껴놨던 틸라피아 요리 하나 먹음. 일단은 그리고 우리 또 수금 좀 해야 됨. 수금. 판자가 너무 없음. <laughs> 여기서 먼 곳을 볼 수 있음. 에헴. 나는 왕이다. 아, 저 위에 좋은 거 많았는데, 아, 저거 먹고 싶은데 솔직히. 아, 2층 집을 못 만들었음. 와, 얘 안 구워지는 거 봐. 야, 얘 한번 굽는데 기름기 많아갖고 안 구워지는 거 봐. 엄청 오래 걸림. 대박. 요거 먹으면 엄청 맛있겠다. 상어고기, 그지? 야, 기름기 뚝뚝 떨어지면서. 아까 닭고기보다 더 맛있을 수 있지만 상어고기와 육고기는 좀 다른 게, 육고기는 익혔다. 야, 상어 스테이크. <gasps> 요건 특식이다, 특식. 넌 좀 아껴놨다가 내가 나중에 먹을게, 상어 스테이크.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계속 구워놔. 야, 어졌다, 어졌어. 입맛이 군침이 돌죠, 돌죠, 잉? 응. 야, 왜 아무것도 안 걸리냐? 장사 안 함, 니들? 아, 너 뭐야? 나침반 이런 거 없나? 나침반? 낚싯대도 없는데? 잠깐만. 아, 나 그지네. 상어!
종수씨 사랑해요. 뽀뽀 다음에 만나면.
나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다? 나도 사랑해. 야, 상어 어딨어? 일로와. 으아! 엄마! 미안해. 호잇! 잠깐만, 나 죽으면, 여기서 죽으면 진짜 안 돼. 아, 쟤 감자 파먹고 왔어, 저놈 손. 아, 열받아. 야, 상어 고기를 먹어서, 오, 체력 차는 거 봐. 상어 고기로 내가 나의 패배의 서름을 달래자. 어떻게 접어? 제거? 야! 야, 이건 너무했잖아. 야! 야, 한가운데 너무했잖아! 아니! 에헤야? 에헤야? 너 뒤졌어. 도끼다. 흐리야! 어? 야, 한가운데는 안 되지 않나, 원래?
한가운데도 되나? 야, 나 침대 없어졌어. 야, 아니, 잠깐만. 한가운데가 어딨어? 야, 무슨 상어가 이래?
침대 다이.
아니, 잠깐만.
그리고 바다의 쓰레기는 있는 곳으로 펴세요.
아니, 야, 이거 버그 아니야?
그리고 2 누르면 접어질 거료.
아, 이 누르면 접어진다고? 어, 그러네. 아, 그러네. 오, 몰랐음. 쓰레기 있는 곳으로. 쓰레기 있는 곳이면 여러분, 아, 죄송합니다. 여러분이 좀 잘 알 것 같아서. 노를 사용해, 노. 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물살 너무 빨라. 근데 다 없으면 여기 갔다가 죽을 것 같은데? 여기 가서 아이템 먹고 다 없으면 죽을 것 같은데? 아니, 넬름 이것만 선택해. 오케이. 스크랩 돌파. 유리? 유리? 유리로 성을, 아, 야, 안 돼. 야, 상어 온다, 상어. 아직까지 상어한테 못 이겨. 아. 유리? 연구해보자. 오! 고급져, 오! 오! 대박! 판자랑, 오! 아, 유리. 아. 이제 겨우 유리 한 개 먹었는데, 아. 그 다음에 사다리. 이제는 사다리로 될 것 같아, 그지? 어, 뭐야. 아, 이렇게, 아. 야, 됐다!
아, 뭐 꽃밖에 없어. 꽃 필요 없는데. 뭐야. 아, 잠깐만. 저다 좀 놓고 오자.
아저씨, 섬은 위쪽에도 자원이 있고 나무도 도끼질할 수 있지만 아래로 잠수해서 돌이나 미역, 진흙, 모래, 구리를 캘 수 있습니다.
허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Understand, I understand. 여기다가. 아니, 이 씨앗들 필요해요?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, 이 씨앗들은? 식재료 좀 넣어놓고 오자. 아, 그리고 배고프니까 밥도 좀 먹고 든든히 하고 가자. 어차피 이제 <laughs> 아, 너무 가까이 가니까 또 도망가잖아, 저 돼지 녀석.
꽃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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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 미래 아마 형이 플레이하지 않을 그 구간에 염료로 바꿀 수 있습니다. 페인트질 할 때 써요.
아, 뭐 내가 왜 안 해요, 그거를. 하지, 다 하지, 나는. 나 짱 잘함. 가자, 이제 가자. 탐색하러 가자. 아, 야. 야, 내가 그물에 걸렸다. <laughs> 내가 그물에 걸려버렸다. 허이. 야, 나무 배, 나무 배. 오, 망고, 망고. 대박. 꽃이 필요, 꽃이. 여긴 어떻게 올라감 또? 아, 잠깐만. 근데 저긴 어떻게 올라감? 새들 따위 살 바엔 내가 살겠음. 야, 이놈의 새끼! 아니, 이것들이 미쳐가지고! 이것들, 야! <laughs> 아니, 아니, 내가 없는 코코넛을 그냥 먹으라고? 와, 다 차네, 둘 다. 아, 이거 망고는 못한다. 귀한 자원이네. 1타 쌍피네. 이건 귀한 자원이네. 그럼 얘는? 코코넛도 그냥 먹는, 이것도 귀한 자원이네. 코코넛도 넣어놔. 그리고 청어는 구워. 아, 이건 상어가 못 먹는 거보다. 기둥? 기둥? 나무 기둥?
기둥. 기둥을 세운다. 좋은 방법인 것 같다. 여기다가 끝자락에다가 기둥을 세움. 그리고 하나를 더 세움. 오, 근데 손톱이 부족한데? 손톱. 근데 그 다음에 오! 잠깐만. 호잇? 뭐야, 어디가 있어, 나? 나 어디야, 지금? 계단? 계단이 좋을까? 아, 이게 되는구만. 그 다음에 여기다 사다리를 만든 다음에 졸로 갈 수 있겠다, 그지? 2층이 됐었어. 그러면은 여기서 얘는 플라스틱이 안 들었다. 바닥에 안 떠있으니까 요거. 나무바닥. 왜 나무바닥 여기다 못 만듦? 여기다 왜 나무바닥 못 만듦? 여기다가 못 만듦? 여기다 만들고 싶은데? 아, 기둥! 아, 아니 기둥은 여기 있잖아. 하나씩 만드는 거 두 개씩 만드는 게 이득이네. 이게 긴 거 만드는 게 나무가 더 이득이네. 그지? 긴 기둥을 만드는 게 더 이득임. 어차피 높이 지으려면. 아니면 이렇게 하자. 좋은 생각이 났음. 여기다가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사다리만 짓는 거야. 그러면은 3층까지 올라갈 수 있음. 어때? 이렇게 해놓으면 3층까지도 올라갈 수 있음. 맞지? 그 다음에 닻을. 야, 닻 풀어. 아니! 쓰시기! 너 이제 죽었다. 죽었지? 아, 안 죽었네. 안 죽었네. 미안해. 너 죽은 줄 알았음. 죽으면 그때 얘기하자. 빨리 가. 닻을 다시 열고. 아, 되게 걸구치게 만들어놨는데 누가 만들었는지. 요쪽. 그러면은 저 바다를 향해 가겠지? 이렇게. 아니, 이렇게. 저 사다리를 쓸 수 있도록. 왜 점점 멀어지는 거지? 야, 왜 점점 멀어지는 거지? 아니, 왜 점점 멀어지는 걸까? 나는 돛을 저쪽으로 폈는데. 바람이 불지 않는 것일까?
슬프다. 어쩔 수 없다. 우린 인연이 아닌가 보다. 아, 내 3층 집까지 사다리까지, 상륙용 사다리까지 장착했건만. 그래도, 아, 이 꽃만 해서 창고만 차지하네. 이거 창고 필요 없는데. 나는 2층 집을 만드는 방법을 깨달았다. 어차피 보내줄 거 다시 한번 다른 방향으로 세게 한번 가보자. 야, 침대 다시 만들어. 아, 침대 짜증나. 아, 근데 침대 좀 아까운데? 의자 만들자, 의자. 침대는 한번 누워봤으니까 의자.